안녕하세요. 저는 IT로고입니다. 오늘 IT로고와 보이스마루가 함께하는 데일리 보이스 다이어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7월 9일 오늘의 대본은요, 바로 내레이션입니다. 지금 한번 듣고 함께 따라해 보시죠. 일본 요리는 구수하거나 푸짐한 맛은 없으나 깨끗하고 담백하며 요리를 담는 솜씨는 앙증맞을 정도로 기교적이다. 일본 요리는 1인분씩 담는 것이 원칙이어서 남기는 예가 없을 만큼 양을 적게 담는 것이 또한 특징이다. 채소 썰기에 있어서도 백발 썰기, 솔잎 썰기, 국화잎 썰기, 부채살 썰기, 꽃 모양 썰기, 화살 모양 썰기 등 그 종류가 30여 종이나 되어 예술적인 감각이 어느 나라도 따를 수 없을 정도이다. 그러면서도 일본 요리는 너무 까다로워 가정요리까지도 의식요리의 상징적인 절차와 담음새가 모든 것의 기본이 되어 있다. 지금까지 IT로고와 보이스마루가 함께하는 데일리 보이스 다이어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